네, 안녕하십니까. 이기자통신 이상은입니다. 십일월 이십삼일 오후 여섯 시를 조금 넘긴 시각입니다. 오늘 전두환 전 대통령께서 서거를 하셨는데 뭐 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만 이 조문 문제나 장례식 절차, 뭐 방법 이런 것을 두고 정치권의 눈치 보기, 극단적인 여러 가지 말이 나오고 있고, 무엇보다 안타까운 것은 이른바 보수 정당의 후보라고 하는 윤석열 씨가 전두환 대통령의 조문을 간다고 했다가 또 가지 않는다고 했다, 이렇게 오락가락 입장을 바꿨는데요. 일국의 전직 대통령이 돌아가셨는데 보수 정당의 후보가 조문 문제를 가지고 자기 결정을 하지 못하고 눈치를 본다. 그것은 뭐 좌파 눈치죠. 지난번에 전두환 대통령이 잘한 것도 있다 했다가 막 비난의 목소리가 이니까 금세 그냥 꼬리를 내려서 자기가 대통령이 후보가 되자 말자 그 부분에 대한 반성의 차원에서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 무덤이 아니라 봉하마을 노무현 무덤에 가서 머리를 조아리고 광주로 쫓아갔습니다. 자, 다른 것을 다 떠나서 이 전직 대통령의 죽음 앞에서 정치인들이 표계산을 하고 정말 나라가 어쩌다가 이렇게 한심한 지경까지 처해졌는지 말이 나오지 않을 지경입니다. 이런 작자들이 김정일, 김정은한테는 국방위원장이라는 호칭을 따박따박 붙이고 있죠. 조금 전에도 제가 종편티비를 봤는데 시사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뭐 진행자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친구들이 아주 그냥 자기 친구 부르듯이 전두환 씨, 전두환 씨 이러는데 종편에서 김정은 위원장 호칭 빼면은 바로 경고가 들어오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자기 나라 대통령, 그것도 헌정 질서를 유지한 대통령이 돌아가셨는데 전두환 씨, 전두환 씨 지금 이러고 있는 세상입니다. 뭐 그분이 전직 대통령을 떠나서도 한 사람의 죽음 앞에서는 누구나 경멸하고 말조심을 하는 게 우리나라의 어떤 상례의 갈래라고 할 수 있죠. 이제는 이 진영 논리 앞에서 자기 진영 편이 죽으면은 조의를 하고 상대편 진영에서 누군가 죽으면은 조롱을 하는 이런 시대가 돌아왔습니다. 완전히 그냥 뭐 쌍놈들의 세상이 된 거죠. 상례에 따른 그런 도의도 없고 인간에 대한 도리, 도의도 없는 완전히 그냥 이 정상배들 자리 다툼하기 위한 돌쌍놈들 집합체가 되었습니다. 정치가. 참고로 박정희 대통령은 천구백육십오 년도에 이승만 대통령이 돌아가셨을 때 예, 삼부 요인을 대동하고 이승만 대통령의 유해를 공항에서 영접을 하는 예, 그런 성의를 보여주셨죠. 네, 전두환 대통령은 너무 오래 살으셨는지 말년에 못 볼 꼴 안 볼 꼴 다 보고 돌아가셨는데, 이 지금 제가 화면에 띄워놓은 이 최보식 전 조선일보 기자가 이천십육 년경에 이천십육 년 오월경에 이희성 전 계엄사령관을 인터뷰했던 내용을 제가 지금 이 최보식의 언론, 지금 예, 최보식 기자가 조선일보를 퇴사해서 이렇게 언론사를 운영하고 있죠. 최보식의 언론이란 곳에 이렇게 실어놓은 인터뷰 기사를 제가 띄워놓았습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이 당시 광주 사태가 일어났을 때 당시 합동수사본부장하고 중앙정보부장을 겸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군부의 실력자는 맞지만 이 광주 사태 진압에 직접적인 책임이 없다. 이것을 당시 계엄 상황에서 정군을 통솔하고 있던 계엄사령관이 이렇게 증언을 한 내용입니다. 자, 일단 이 이희성 사령관 인터뷰를 살펴보기 전에 당시에 전국 상황이 어땠냐면은, 자, 그러니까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김재규에게 시해가 되고 이른바 서울의 봄이 시작되면서 뭐 김영삼, 김대중, 윤보선 이런 사람들이 정치 활동을 재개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정부에서도 김대중 등 뭐 시국 사범으로 이렇게 처벌받고 있던 사람들을 복권을 시키고 뭐 이런 조치를 취하고 있을 때인데, 문제는 오랫동안 이렇게 억눌려 있다가 갑자기 박정희라는 그 최고 실권자가 돌아가시면서 힘의 공백 상태가 나니까 이 대학가에서 시위가 극심해진 겁니다. 이 민주화를 요구하는 시위가, 대학가 시위가 이게 심상찮게 이제 번지기 시작하는데, 시위의 명분은 뭐 민주화 촉구, 계엄 반대, 어떤 계엄령 해제, 그때 계엄령이 어 일부 지역에 이렇게 내려져 있었는데 그런 계엄령을 해제, 이렇게 요구하면서 시위가 격렬해지니까 오월 십오일경에 서울에서 무려 십만여 명이 서울역 광장에서 아주 대규모 시위를 벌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오월 십칠일 날 이 시위가 가라앉지 않으니까 비상계엄을 전국으로 확대를 해버리죠. 국무회의에서. 그러니까 이게 학생들은 더 자극이 되는 거죠. 그리고 대학교 휴교령을 내려버립니다. 또 계엄사에서는 뭐 김종필, 김대중 이런 사람들을 연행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전남대에서 아주 데모가 극심했는데요. 여기에다가 시위 진압에 훈련이 안 된 계엄군을 투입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계엄군하고 학생들 사이에 충돌이 나면서 막 투석전이 벌어지고, 이게 이제 공수부대를 또 자극을 하고 서로를 자극을 한 거죠. 예, 그러다가 이게 오히려 시위가 시 전체로 막 확산이 되고 시위가 격화가 되고, 그 과정에서 이제 발포가 일어났는데, 이것은 그 광주 사태 수사 결과에 나오는 그런 내용인데요. 예, 이 수사 결과에는 결국 전남도청 앞에서 발표는, 발포는 현장 지휘관인 공수부대 대대장들이 차량 돌진 등 위협적인 공격을 해오는 시위대에 대응하여 경계용 실탄을 분배함으로써 이를 분배받은 공수부대 장교들이 대대장이나 지역대장의 통제 없이 장갑차 등의 돌진에 대응하여 자위 목적에서 발표한 것으로 판단된다. 이렇게 이제 결론을 내렸습니다. 자, 이희성 전 계엄사령관 인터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모든 언론의 부고 기사를 보면 전두환 대통령이 광주에서 뭐 학살을 저질렀는데 기어코 사과를 하지 않고 뭐 돌아가셨다, 죽었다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하고 있잖아요. 하지만 이희성 어, 계엄사령관은 이 광주 진압하고 전두환 대통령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예, 그리고 이 내용은 어, 광주 사태 수사 기록에서도 조금 전에 제가 읽어드렸듯이 계획적 발표가 없었다. 그것과 이제 일치하는 거죠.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 인터뷰는 조선일보에 게재되지 못했다. 예, 제일 마지막에 보면 이 인터뷰는 조선일보에 게재되지 못했다. 호남 민심에 대한 판단이 있었던 것 같다. 그는 전두환은 세상 사람들이 다 아는 광주 학살 주범이다. 하지만 그는 이를 인정한 적이 없었다. 천구백십육 년 오월 초였다. 이 인터뷰를 한 게 광주 출신 목사와 기자 등이 연희동을 방문한 적이 있었다. 그 뒤 전두환 전 대통령이 오일팔에 대한 유감 표명과 광주 망월동 묘역 참배를 할 것이라는 보도가 나왔다. 하지만 연희동 관계자는 이렇게 해명했다. 광주 방문은 와전된 것이다. 오일팔에 본인 책임이 있다는 뜻도 아니다. 당시 희생자가 있었고 대통령이 된 뒤로 충분히 수습을 못한 데 대해 아쉽다는 표현을 했던 거다. 지금까지 그는 광주의 가해자로 잘못 인식돼 왔다. 이는 사실관계에서 명백히 틀린 것이다. 본인이 가장 억울해하는 대목이다. 반성 없이 억울해하니 전두환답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러면서도 판단과 해석 문제가 아니라 사실관계 문제라면 기자로서 한번 확인해 볼 필요성을 느꼈다. 당시 상황을 가장 잘 알 수 있는 위치에 있었던 사람은 누구였을까 곰곰이 생각하니 천구백팔십 년 오월 전국을 관장한 이희성 전 계엄사령관이 떠올랐다. 그가 경기도 과천시 갈현동의 전원주택에 살고 있는 걸 알아냈다. 첫인상이 단아했다. 응접실에 앉자마자 그는 이렇게 말했다. 내게 무엇이 궁금하오? 하나하나 질문하면 답변 드리지. 늙어서 생각이 잘 날지 모르겠소. 이렇게 순순히 응할 줄은 올 때까지만 해도 예상을 못했다. 나는 머릿속에 담아온 질문을 하나씩 꺼냈다. 당시 계엄사령관이라면 오일팔 상황을 전체적으로 가장 잘 알 수 있는 위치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로써 전국 계엄 상황이었으니 국방장관과 대통령께 주요 사안은 보고했지만 내가 정권을 쥐고 통과했다고 할 수 있어. 천구백구십육 년 역사 바로 세우기 재판에서 오일팔과 관련돼 징역 칠 년형을 선고받았지요. 그래서 계엄사령관이었기에 책임을 진 거요. 오일팔을 어떻게 보느냐를 떠나 결과적으로 피해가 크지 않았소. 희생자와 유족이 많이 생기지 않았소. 국가적으로 이를 추스리는 차원에서 이들의 요구와 주장을 감안해야 하는 거요. 내가 높은 자리에 있었기에 그걸 피할 수는 없는 거요. 도의적 책임을 진 거요. 예, 그러면서 팔 개월 복역 뒤 특별 사면되었다. 당시 국정수반인 최규하 대통령도 도의적 책임이 있습니까? 그건 아니요. 군의 작전 상황이니 계엄사령관과 국방장관에게 있지 군을 잘 모르는 대통령께서야 책임질 일이 아니요. 도의적 책임은 그렇고 실제적인 책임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오일팔 당시부터 대학가에서는 광주 학살 주범으로 전두환을 특정했습니다. 야, 여기 이제 핵심이 있는 거죠. 그건 군의 작전 지휘계통을 정말 모르고 하는 소리요. 전두환 보안사령관은 오일팔과는 무관하오. 그는 십이 십이, 예, 박정희 대통령 시해 사건 수사를 이유로 정승화 육군 참모총장을 강제 연행한 사건, 예, 십이 십이와는 상관이 있지만 오일팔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소. 계엄군 출동과 발포 명령을 그가 배후 조종했다는 게 통설입니다. 법정에서도 지휘체계가 이원화됐다는 말들이 있었어. 전두환 보안사령관이 나몰래 따로 보고받고 지시했다는 소리인데 그건 범죄요. 그러면 내가 그냥 두고 볼 것 같소? 내가 있는데 있을 수 없는 일이요. 예, 이렇게 아주 단호하게 군의 지휘 체계상 이건 있을 수 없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계엄사령관이 위계상 높지만 당시 모든 힘이 전두환에 쏠리지 않았습니까? 전두환은 새카만 후보였고 내게 형님 형님 하며 어려워했어. 나를 뛰어넘어 감히 월권을 해? 내 성격을 알고 이런 관계만 알아도 그런 소리가 안 나옵니다. 전두환은 밝은 사람이지 음습하지 않아요. 몰래 그렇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요. 내 단호히 얘기하고 광주에 관한 한 전두환은 책임이 없소. 그렇다면 오일팔에 전두환을 지목하는 것은 무엇 때문이라고 봅니까? 광주가 수습되고 삼 개월 뒤 그가 대통령이 됐기 때문이요. 대통령만 안 됐으면 전두환 이름이 그 뒤로 나오지 않았을 거요. 전두환이 아니라면 누가 오일팔에 대해 책임이 있는 겁니까? 지휘계통의 최고위에 있는 계엄사령관이 나와 국방장관 주영복이요. 그래서 법적 책임을 지지 않았소. 그때 전두환에 대해 과대평가를 하고 있어요. 그는 보안사령관이었고 내 참모에 불과했소. 참모로서 내게 건의할 수는 있었겠지만 작전 지휘체계에 있지 않았소. 진압 작전에 개입할 수 없었소. 적극적인 스타일인 전두환이라면 광주에서 그런 사태가 벌어졌으니 오히려 한번 내려갈 만하지 않았습니까? 현지 보안부대를 통해 보고가 올라오니까 그도 광주 상황을 알고 있었어. 내려가 본들 뭘 하겠소. 부대장에게 격려금이나 건네주는 게 고작이잖소. 당시 정호영 특정사령관은 내게 보고하고 광주에 내려간 적 있어. 광주 현지 부대에 배속시킨 공수여단 격려차 간 것이요. 전두환이 육사 동기생 정호영을 통해 작전을 지시했다는 설도 있습니다. 재판에서 그런 말이 나왔는데 정말 군대 체계를 모르고 하는 소리요. 특정 사령관도 광주에 파견된 자기 부하들을 지휘할 수 없어. 작전 책임과 지휘권은 배속된 부대 지휘관에게 있어. 조언은 할 수 있겠지만 이래라 저래라 작전 지휘를 하는 것은 군법에 어긋나는 거요. 역사 바로 세우기 재판에서 검찰 측 증인으로 나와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일일 자위권 보유 천명 담화를 발표할 때 보안사 참모가 초안을 건네줬다고 진술하지 않았습니까? 이를 전두환의 오일팔 개입 증거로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내가 검찰 조사를 서너 번 받았어요. 꼭 밤중에 잠 안 재우고 신문을 했어요. 그래서 정신이 몽롱해질 새벽에 진술서 서명을 받아요. 검찰이 신사인 줄 알았는데 그런 트릭을 써요. 그래서 보안사 참모인지 계엄사 참모인지 헷갈렸던 거요. 계엄사 참모였다고 하더군요.
설령 보안사 참모라고 해도 그런 건의를 해올 수는 있는 거요. 결정은 내가 하는 것이요. 애초에 담화 발표 구상은 나 혼자 한 거요. 왜 그런 구상을 했습니까? 계엄군이 일방적으로 공격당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요. 다만 담화 내용에 대해 신경을 썼어요. 장차 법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고 봤으니까. 그래서 참모들을 불러 문안을 검토한 뒤 발표했어. 장차 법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뜻은 무엇입니까? 자위권 보유 천명이 발포 명령으로 해석될 수 있다는 걸 그때 예상했다는 건가요? 재판 과정에서 사정을 모르는 병사들은 자위권을 발포 명령으로 알았을 것이라는 말이 나왔소. 그런 해석은 오버요. 공격을 받아 신변의 위협을 느낄 때 개인마다 정당방위 차원의 자위권이 있다는 것이요. 피동적인 것이요. 발포 명령과는 다루어. 더욱이 담화문에서 자위권이 있다고 한 게 아니라 자위권이 있음을 경고한다고 했소. 예방 목적이지 자위권을 적극적으로 발동하겠다는 뜻이 아니었소. 자위권을 천명한 담화 발표 뒤 계엄군에게 실탄이 지급됐습니까? 실탄 지급은 일선 부대 지휘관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거지 계엄사령관이 이래라 저래라 할 사안이 아니요. 재판 관련 기록을 보면 자위권 담화가 있기 전에 실탄 발사가 있었다. 오월 십구일 시위대에 포위된 계엄군 장교가 위협 사격을 한 게 첫 발표였다. 예, 이때 이제 제가 지금 재판 기록을 보면 이때 그러니까 오월 십구일이죠. 제가 지금 수사 기록을 보고 있습니다. 예, 오월 십구일 발표가 어, 시위대가 이제 장갑차를 포위 공격하면서 이 장갑차에 시위대가 불을 붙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장갑차에 타고 있던 한 장교가 장갑차 문을 열고 공포를 쏘고 이렇게 위협 사격을 하는 과정에 주위에 있던 고등학생 한 명, 한 명이 총격을 받아서 부상한 사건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십일 밤 광주역에서 실탄 사격으로 네 명이 숨졌고, 자, 이때도 이제 이게 전후 문맥이 없으니까 그냥 어, 계엄군이 뭐 무차별 발사해서 숨진 것으로 오해될 수 있는데, 오월 이십일 이때는 시위대와 공방을 벌이던 중에 트럭, 버스 등 시위대의 차량 돌진 공격으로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이때 삼공수 여단장이 경계용 실탄을 예하 대대에 전달했고, 대대장은 이를 장교 위주로 분배, 분배해서 이들이 돌진하는 차량을 향해서 발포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상황이고, 이십일일 담화가 발표 있기 전에도 총격전이 벌어졌다. 네, 이십일일 이때는 장갑차가 공수부대를 향해서 계속 돌진해 오고 병사 한 명이 이때 깔려서 사망을 했습니다. 이때 대응해서 첫 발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계속 시위대가 장갑차가 돌진을 계속하니까 장교들이 집단 발포를 한 겁니다. 이때 어 좀 많은 사상자가 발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누가 발포 명령을 한 겁니까? 천구백구십육 년 재판 당시 광주 현지까지 내려가서 조사를 벌였으나 발포 명령을 내린 지휘관이 없었어요. 총 맞은 시민들이 있는데 발포 명령자가 없다는 게 과연 말이 됩니까? 전투라는 게 우발적이고 부하내동해서 일어날 수도 있어. 겁에 질려있는 병사들이 막 쏘고 어디서 날아온 총알에 누가 맞았는지 가릴 수도 없었어. 한밤중에 아군끼리 교전도 있었어. 공수부대끼리 교전으로 사망한 사례도 있습니다. 다만 오월 이십칠일 전남도청 재진입 작전은 적극적이었어. 도청 지하실에 티엔티와 수류탄 등 무기가 있었고 무장한 주동 세력이 있었기 때문이요. 당시 북에서 이를 이용 안 할 리가 있었겠소? 당시 담화문에 상당수의 다른 지역 불순 인물 및 고정 간첩들이 사태를 극한적인 상태로 유도하기 위해 광주에 잠입해라는 내용이 나오는데 근거가 있는 겁니까? 첩보는 있었지만 확정을 잡지 못했어. 확정이 없는데 어떻게 얘기하겠어? 다만 무기고를 털고 시위대를 조직적으로 이끄는 등 민간인이 할 수 없는 행동이 있었어. 광주가 수습된 뒤 왜 조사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때는 딥수습과 민심 위무가 시급해 그런 조사에 착수할 수 없었어. 공수부대를 투입해 초기에 과잉 진압을 함으로써 사태를 악화시켰다는 주장이 있었는데요. 당시 공수부대는 소요 진압 임무가 있었어. 오월 십팔일 아침 휴교령이 내려져 있는데 학생들이 들어가겠다며 전남대 정문에서 군인들과 충돌한 게 발단이었어. 예, 학생들은 가방에 넣어놓은 돌을 던졌고 군인들이 무방비로 맞은 거예요. 이거 제가 초반에 얘기했죠. 이 공수부대가 시위 진압 준비가 전혀 안 된 상태에서, 왜냐하면 어, 전문 시위 진압 훈련을 받은 경찰이 아니니까. 그런데 당시 이제 군 측에서는 앞전에 부마 사태에 공수부대를 투입하니까 어, 이 진압이 그냥 사람들이 보면 보기만 하면 다 겁을 먹고 도망가고 시위가 쉽게 진압되니까, 아, 공수부대를 투입하면 이렇게 어, 쉽게 진압이 되는구나 하는 자체 어, 평가를 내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갔는데 이렇게 막 돌을 던지니까 그걸 맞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때부터 이제 그 뒤 시내에서 학생들이 집결을 하자 군인들이 뒤쫓아가면서 진압봉으로 두들겨 팼어. 이를 본 시민들은 공수부대원들이 무자비하다고 흥분한 거요. 어떤 세력이 경상도 공수부대가 전라도 사람 씨를 말리러 왔다며 악성 루머를 퍼뜨렸어. 자, 광주가 수습된 뒤인 유월 초 정부 합동조사단이 현장 조사를 마치고 초기 진압작전의 가호 책임을 물어 당시 현장 지휘관을 군법회의에 회부해야 한다는 보고서를 올린 게 맞습니까? 그건 맞소. 하지만 내가 반대했어. 현장 지휘관은 잘못한 것이 없는데 결과적으로 많은 피해자가 생겼으나 그건 앞서 말한 대로 불가피한 상황도 없지 않았어. 나는 지금도 작전 실패는 아니라고 봐요. 숱한 사상자를 낳은 국가적 비극을 초래했는데 한 사건을 이쪽 저쪽 위아래 어느 쪽에서 보느냐에 따라 다루어 광주 사태가 불처럼 타 지역으로 번져 전국에서 민란이 일어나면 나라가 어떻게 될까? 그때 우리 군에서는 그런 국가 위기 상황을 걱정했고 절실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역사 바로 세우기 재판에서 그 나름대로 진실규명이 이루어졌다고 봅니까? 내 입장에서 보면 허무하게 진행됐어. 공판 과정에서 내게는 질문이 거의 없었어. 오직 전두환에게만 하고 당시 국정을 총괄한 계엄사령관에게는 별로 질문할 것이 없었던 모양이요. 네, 이렇게 인터뷰가 끝났는데 제 채널 재생 목록 이쪽에 어, 근현대사 이야기 여기 보면 여기 보면 하단에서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차례에 걸쳐서 이 당시 광주 사태 발포 상황에 대해서 제가 이 수사 기록을 낭독해 놓은 게 있습니다. 아주 생생한 관련 증언이니까 이 상황을 한번 들어보면은 전반적인 상황이 이해가 가실 겁니다. 예, 이 당시 수사 기록이니까요. 자, 아무튼 방송을 마치겠습니다.